안녕하세요. 출근길 3분 노동법 전경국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산재 업무와 관련해서 근로복지공단에 서류를 접수하는 경우 도대체 이 서류를 어디지사로 접수해야 하는지 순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로복지공단에 산재 신청을 하는 순간 제일 먼저 접수되는 서류에는 최초요양신청서가 있고 이후에 산재 승인을 받은 경우에는 휴업급여 청구서, 그리고 요양비 청구서, 그리고 요양이 진행되는 경우에는 진료계획서, 그리고 요양이 최종 종결된 경우에는 장애가 남아있는 경우 장애급여 청구서, 그리고 장애의 정도가 심한 경우에는 간병인이 필요하다라고 판단해서 간병급여 청구서 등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서류를 접수하는 지사는 어떻게 결정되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근로복지공단의 지사 현황을 간략히 한번 살펴보면, 근로복지공단은 크게 공단 운영 전반을 설계하는 공단 본부가 있고 그리고 산재보험 업무를 실행하는 지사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본부의 경우에는 총 4개의 이사진과 그리고 3개의 본부, 그리고 11개의 실국과 1개의 위원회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1개의 위원회가 바로 산재심사위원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공단본부를 제외한 나머지 조직은 소속기관의 개념으로 분류되는데, 현재 소속기관은 전국에 총 7개의 지역본부가 있고 그 본부 아래 지사가 조직되어져 있는데 지사의 개수는 총 57개가 있습니다. 이처럼 총 57개의 지사가 산재보험과 관련된 실무 업무를 수행하는 지사에 해당되는 것으로 여러분들의 민원 서류가 접수되어서 처리되는 곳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산재보험 업무 처리를 위해서 근로복지공단에 접수되는 모든 서류는 해당 서류를 담당하는 관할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정해진 관할 안에는 담당 부서가 정해져 있고 여러분의 담당자가 지정되도록 시스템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담당자는 여러분이 임의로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정해진 담당 구역에 따라서 지정된 담당자가 처리하도록 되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업무 처리 관련 궁금증 등에 대한 질문을 하면 자세히 설명하고 그 해답을 담당자가 제시해야 하는 것으로 업무를 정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 이유로 인해서 만약 산재 승인을 받은 후 어떤 절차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하다면 해당 지사에 여러분의 그 관할 지사에 여러분의 담당자를 찾아서 그 담당자에게 궁금증을 물어본다면 여러분의 담당자는 책임감 있게 명확하게 설명을 해야 할 의무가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가끔 저희 법인에 상담 전화를 하시는 분들 중 제가 공단 담당자에게 직접 물어보시는 게 더 정확하다, 정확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면 의외로 공단에 전화하기를 상당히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공단 담당자를 너무 불편해하거나 어려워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공단에 전화하셔서 산재 환자 누구누구라고 말씀하시고 인적사항을 말씀하신 후 담당자를 찾아서 그 담당자에게 여러분의 고민사항이나 문의사항을 자유롭게 물어보신다면 가장 책임감 있게 설명할 의무가 있는 사람이 바로 그 담당자이기 때문에 누구보다 자세히 설명을 들으실 수 있다는 점 잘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근로복지공단에는 여러분의 담당자가 반드시 한 명 지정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접수한 서류가 어느 지사로 접수되는 것이 정확한지, 그리고 어떤 담당자가 어떤 방식으로 지정되는지 그 기준을 알게 되면 여러분의 담당자를 정확히 찾을 수가 있으니 지금부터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첫 번째, 최초요양 신청서와 유족급여 신청서 등 산재를 최초 접수하는 서류의 관할을 정하는 그 기준을 살펴보면 동서류의 경우 여러분의 주소지를 기준으로 관할지사를 정할 것인지, 소속 사업장을 중심으로 정할 것인지, 아니면 여러분의 입원한 그 병원을 기준으로 관할지사를 정할 것인지 헷갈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의 집은 경기도 수원인데 소속 사업장은 영등포구에 있고 입원한 병원은 부천시에 있는 경우 어느 주소 관할지사로 산재서류를 접수할 것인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해답은 사업장 주소지 관할지사인 영등포구를 기준으로 관할지사가 정해집니다. 왜 병원을 기준으로 정하지 않고 사업장을 기준으로 정하는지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그 이유는 후반부에서 간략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휴업급여 청구의 경우에 그 관할지사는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면 휴업급여의 경우 두 가지 유형으로 분류해서 관할지사가 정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휴업급여를 최초에 청구하는 경우에는 앞에 설명한 그 사례의 경우를 기준으로 본다면 사업장 관할지사인 서울 남부지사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2회차분부터는 여러분이 다니고 있는 병원 관할지사로 휴업급여 청구서를 접수하셔야 원활하게 업무가 처리가 됩니다. 그런 이유로 인해서 만약 사업장은 영등포구인데 병원은 경기도 부천에 있는 경우 부천에 있는 순천향병원에 입원해 계신다면 휴업급여 2회차분부터는 부천지사로 휴업급여를 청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진료계획서와 같은 서류는 관할지사를 어떻게 정하는지 한번 살펴보면 요양기간이 길어질 경우 통상 3개월 단위 또는 6개월 단위의 진료계획서를 병원에서 접수해주는 경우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환자 여러분이 직접 해당 서류를 발급받아서 접수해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와 같은 진료계획서의 서류를 사업장 관할지사로 접수할 것인가 아니면 병원 관할지사로 접수할 것인가 또 한 번 갈등이 생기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 여러분이 지금 관리받고 있는 곳이 병원이라고 하는 판단하에 생각해보면 병원 관할지사인 부천지사로 진료계획서가 들어가는 것이 가장 상식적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넷째, 장애급여 청구서의 경우 관할지사를 정하는 방식을 한번 살펴보면 이제 바로 관할지사를 정하는 그 기준을 어느 정도 눈치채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장애급여 청구의 경우에도 병원에서 진단서를 받아서 병원 자료와 함께 제출해야 하는 그 서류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관련 서류를 가장 원활하게 받고 조사할 수 있는 지사는 곧 병원 관할 지사다라고 한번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장애급여 청구서의 경우에도 병원 주소지 관할지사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이상과 같이 최초 사건의 접수 단계에서는 사건 조사의 대부분을 사업장을 상대로 조사해야 하기 때문에 사업장 주소지 관할지사로 정해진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최초 휴업급여의 경우에도 사업장에 해당 급여 지급 자료 등을 요청해서 해당 자료를 사업장을 통해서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결국 사업장 주소지 관할지사가 해당 서류의 관할 지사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산재승인을 받은 이후에 요양관리와 같은 병원 행정 업무를 진행하는 그 절차에 있는 단계에서는 대부분 병원 주소지 관할지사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경우 병원을 A, B, C 등 세 군데 이상을 다녔는데 각각 인천 쪽, 부천 쪽, 그리고 서울 쪽 병원으로 각각 주소지 관할이 다른 경우에는 해당 서류를 어디 지사로 접수해야 할 것인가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도 원칙적으로는 해당 병원들의 각각 관할지사로 해당 서류를 접수하면 해당 지사에서 각각 업무를 나눠서 업무 처리가 진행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단의 행정 업무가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다소 복잡한 면이 많습니다. 따라서 만약에 여러분이 여러분 서류의 관할지사를 잘못 알고 다른 지사로 보낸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민원문서 처리 관련 규정에 의거 해당 지사는 잘못 접수된 서류를 정당한 관할지사로 이송을 해야 되는 행정기관의 의무도 있으니 이 점 알고 계시면 그렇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는 점 강조드리면서 오늘의 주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의도 노무법인은 대표 노무사가 직접 조사하고 분석하고 최종 결론까지 책임있게 진행합니다.